자, 안녕하세요. 베이비플러스 영통점 진석군입니다. 부가부 B6! 오! 드디어 5에서 6로 새롭게 리뉴얼된 부가부 B 절충형 유모차가 출시를 했고요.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달라졌냐, 뭐가 더 좋은 거냐, 요거를 한번 제가 좀 정리를 해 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약간 자동차로 봤을 때는 페이스리프트 같은 느낌이 얼추 됐어요. 그리고 상당히 좀 괜찮거든요. 그래서 좀 8가지로 좀 추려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이미지를 좀 보여드리면서 8가지가 어떤 게 바뀌었는지 바로 보시죠. 사진으로는 많이 티가 안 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사진을 두 개를 띄워드릴게요. 이제 B5 사진하고 6 사진 띄워드릴 텐데, 일단 첫 번째 변경점, 휠 인치가 6인치에서 7인치로 증가했다. 자동차도 휠 커지면은 뭐 주행감 이런 얘기를 하듯이 B 유모차도 더 나은 주행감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절충형 유모차들이 휠 인치가 다 작거든요. 근데 1인치 차이가 좀 커요, 절충형 유모차 시장에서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거 중요하죠. 지금 제가 띄워놓은 이미지에서도 보이시겠지만 B6에는 안전가드가 기본 포함으로 들어갑니다. 그 카멜레온 리뷰에서도 말씀드리는데 부가부에서는 안전가드를 캐리 핸들이라고 불러요. 근데 캐리 핸들이 빠져 있습니다, 원래는 B5에는. 근데 B6에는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게 됐다는 점. 자, 다음 세 번째, 셀프 스탠딩이 B6는 기본으로, 그쵸, 이렇게 이미지에 이렇게 나와 있죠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핸들 부분에 사이드 가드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. 요거는 좀 제가 되게 신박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통 유모차 핸들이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가죽이 이게 일체형으로 들어가는데 B6 모델은 핸들 옆 부분이 가죽이 아니에요. 지금 제가 이게 실제로 못 만져봐서 플라스틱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접거나 했을 때 차량이나 이런 바닥에 많이 닿는 부분이거든요. 가드가 들어가가지고 가죽이 해지지 않도록. 요거 진짜 디테일 좋은 것 같아요. 대부분 유모차들이 그 접었을 때 이렇게 핸들 닿는 부분은 이 플라스틱이나 고무 처리를 하거든요. 근데 부가부 이제 측면도 핸들이 이게 가드가 이렇게 있으면 가죽이 이렇게 끝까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부분. airflow 시트, 시트 면이 굉장히 통기성이 좋게 변경이 되었습니다. 요건데요. 실제로 좀 이렇게 공기가 좀 잘 통할 수 있는 시트 패브릭으로 바뀌었어요. 요거 변경된 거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다음 일곱 번째, 액세서리긴 하지만 bassinet 부분에서의 변경점이 있습니다. 좀 더 높아졌어요. 그 다음에 메모리 버튼, 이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따로 딸깍 딸깍 누르고 똑 밟을 수 있는 그렇게 변경점이 있고, 마지막 여덟 번째, 좀 디자인적인 부분인데요. 전체적으로 패브릭들도 변했고 서스펜션 부분들이 블랙으로 이렇게 칠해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미지도 보면은 이게 B5는 서스펜션이 코일이 은색, 크롬색인데 B6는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요. 변경점도 있다. 요렇게 총 이렇게 8가지 변경점을 찾아봤어요. 저는 웬만하면은 5보다는 6를 구매하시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. 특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핸들, 안전가드 들어간 거, 캐리 핸들, 그 다음에 셀프 스탠딩 기능, 요게 추가가 됐기 때문에 웬만해서 비절충형 유모차 보고 계셨다면은 당연히 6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가격 정보나 이런 거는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로 전화 부탁드리고, 저희가 이 제품 들어온 대로 언박싱이나 이런 것도 바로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잘 나오나요?
네.
저희 또 조명을 한번 사봤습니다. 네, 또 유튜버잖아요. 네. 조명을 한번 사봤는데 또 너무 뽀샤시해요. 약간 그거 있죠? 90년대 아이돌.
제발요.
아, 예.